됐어, 나가봐.
정말 병원에 안 가봐도 괜찮겠어?
어.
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 대체 무슨 일이야? 얘기 좀 해봐, 언니. 언니.
인서야, 나 좀 혼자 있게 해줄래? 부탁이야.
아버지 한이 데리고 피아노 학원 가셨으니까 울고 싶으면 그냥 소리내서 크게 울어. 또 뭔 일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야 속이라도 좀 풀리지.
내가 잘못했어. 내가 잘못했지만 이건 아니잖아. 나 선배 사랑했어. 사랑해서 여기까지 왔어. 그게 그렇게 잘못한 거야? 이렇게 벌을 받고 또 받아야 될 만큼 그렇게 잘못한 거냐고? 말을 좀 해봐. 내가 내 얘기를 쓴 게, 우리 얘기를 쓴 게 죽어도 용서받지 못할 거였으면 선배가 말렸어야지. 내가 쓰겠다 그래도 선배가 말렸어야지. 왜 쓰게 만들었어? 왜 쓰게 만들었어? 왜?
대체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인데 미친 사람처럼 이래?
선배가 무슨 말을 했어도 쓰지 말았어야 했어. 아니, 혜란이가 그만두라 그랬을 때 그때라도 그만뒀어야 됐어.
왜? 또 무슨 일이 있었는데? 아, 답답해 미치겠네. 언니!
민서야, 나 어떡하니? 나 어떡하면 되니?
글쎄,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를 해야.
혜란이가
차혜란이 뭐?
이 작품 하고 싶대. 꼭 해야겠대.
미친 건 언니가 아니라 차혜란이네.
아, 어떡하나. 이 감독 얼굴도 제대로 못 보고 가서.
아유, 뭐 이제 작품 들어가면 지겹도록 볼 텐데요, 뭐. <laughs>
난 이 감독님보다 한 작가가 더 걱정되네요. 많이 아픈 거면 병문안이라도 가야 되는 거 아닌가?
헤란 씨가 큰일 날 소리 하네. 아직 갈 길도 먼데 작가가 벌써부터 병문안 가야 될 정도로 많이 아프면 어떡해요.
그런가? 제가 실언을 했네요.
<laughs>
아, 저기 국장님이 이 감독한테 말씀하셔서 한 작가랑 좀 다 같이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. <laughs>
그래요? 예. 그리고 그날은 제가 제대로 한턱 쏠게요.
네, 그럼 그때 다시 뵐게요.
예.
안녕히 계세요.
예.
<laughs>
<laughs>